Outer outward appearance는 외모겠죠. 외모로 나방과 나비를 구분하는 건 항상 쉽지 않습니다. 그럴 리가요? There are few rules of thumb. 네, 경험적 방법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few rules of thumbs 하면 경험적 방법. 뭐 도울 수 있는, 구분할 수 있는 경험적 방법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제 영어에서 그런 건 다 구라고 사실은 다 할 수 있음 이러면 이제 지문이 안 되니까 구체적으로 과학적 증거를 들이대는 겁니다. 나비들은요, 안테나요. 그 안테나요. 더듬이가 end with small club shaped 곤봉 모양입니다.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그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게 몽둥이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볼링핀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네, 그런 모양의 혹들이 달려 있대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좀 달려 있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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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는 얘기고요. 반대로 나방의 경우 네, 깃털 같으면서 좁은 fine tip 미세한 끝부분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그냥 뿅 나 있는 거죠. 얘는 나비가 이렇게 곤봉 모양이니까 여기가 점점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마무리가 이렇게 되는 느낌이라면 그냥 나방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고 말아. 그냥 이렇게 끝에 없이 그냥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가지고 깃털 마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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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제 깃털 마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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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렇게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다는 얘기죠. <laughs> 나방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나방 좋아하시는 분은 별로 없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나비는 tend to rest with their wings, 그들의 날개를 held shut 닫은이겠죠? 몸을 이렇게 날개를 접어서 몸을 닫고 쉬어. 얘네들은 rest 쉬는데 여기도 쉬다 여기도 쉬다예요. Upper side of wing 날개의 위쪽 부분이 full view. 네. Full view니까 완전히 드러나는, 그렇죠? Butterfly는 감추고 있는데 나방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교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더듬이 비교했고요. 휴식 상태를 비교했습니다. 그 다음에요. 더 많은 구분이 can be made by looking for tiny hook. 작은 갈고리.
인데 네, join fore and hind wing입니다. 네, 이거는 원래 fore wing, hind wing 두 개인 겁니다. 원래 이렇게 써야 돼. Fore wing and hind wings 이렇게 써야 된다고. 근데 이 wings 쓰기 싫어가지고 요거 bar, bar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이렇게 이거 wing, 이거 wing 이렇게요. 그래서 fore wing이니까 얘는 앞날개, 얘는 뒷날개. 앞날개하고 뒷날개하고가 join, 만날 수 있는 갈고리가 살짝 관찰되어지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여기 동격이 있네요. 그런 tiny loo, tiny hook가 있는데 tiny hook가 특징이죠. Only present in moth입니다. 나방에서만 보여지는 특징인 작은 갈고리가 관찰되고요. 네. Stereotypical 정형화된 네, 아주 일반적인 차이입니다. With most cast 묘사되는입니다. As gloomy 칙칙하고 그 다음에 야행성, 야행성의 사촌으로 여겨지는 거죠. 뭐랑? Colorful 화려하고 sun loving 해를 좋아하는 butterfly랑 이렇게 묘사되는 거. 그런 차이점. 그렇죠? 이 difference에 대한 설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겁니다. 그래서 정형화된 차이점은 틀렸다는 얘기죠. 나비, 나방. 낮에 뜨면 나비, 밤에 뜨면 나방. 같은 거잖아 라고 하는 건 틀렸다는 얘기입니다. 둘은 다르다는 얘기죠. There are brightly colored, 굉장히 밝은 색깔을 가진 것들도 있고요. 그렇죠? Many act 활동적인, 활동하는 이겠죠? 낮 동안에 활동하는 많은 나방들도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Equally 똑같이요. There are a few nocturnal 야행성의 야행성 butterfly도 있고요. Plenty come clothed in shade of brown and gray입니다. 많은. 여기도 여기 뒤에 이 plenty가 꾸며주는 butterfly가 없어요.
이렇게 없어서 plenty를 수식해 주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많은 butterfly들이 있는데 come clothed in 네. shade of brown and gray, brown과 gray의 그림자 색을 띠는, 어떤 색을 띠고 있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색을 띠고 있는 많은 butterfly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It is more sensible to think of them together. 한 번에 생각하는 거. 그쵸? 묶어서 생각하는 것이 좋다. 뭐라고? Butterfly하고 moth 다 아, 별로 그러고 싶지 않은데. 네. 예쁘고 매력적인 insect로 묶는 게 더 합리적이래요. 싫어요. 결론은 그거입니다. 싫어요. 그건 안 될 것 같고요. 여기 두 개 문장 보겠습니다. 여기 with 요거랑 그 다음에 여기요. 여기. 여기 두 개는 지금 with가 쓰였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목적어랑 분사가 쓰였는데 여기가 다 지금 피피가 쓰여 있어요. PP. 날개, 여기 held, cast, 여기 두 개 다 피피를 쓰고 있습니다. PP, 여기도 cast도 PP. 된 채로, 뭐뭐가 된 채로 이렇게 해석을 할 겁니다. 앞에서는 계속 ing를 쓰고 있어서 네 됐는데 여기서는 날개가 접힌 채로 그 다음에 나방이 묘사되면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사구문으로 표시하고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기 그 a few nocturnal 거기 있잖아요.
네?
시, 시 첫 번째 문장.
네? 여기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 non, no, 아, nocturnal하고 plenty, 아니, 그러니까 nocturnal 아니 plenty butterflies라고 쓰면 되는데 왜 그냥
네. 야행성은 적고
아.
그 다음에 갈색은 많고, 그러니까 밤에 날아다니는 나비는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이 수량 형용사가 꾸며주기에는 야행성은 적은 거고 반대로 gray랑 여기 어두운 색깔들을 띈 나비는 많아서 plenty butterfly로 한 것 같습니다. 나눠서 구분을 한 거죠.
이거 내용 내용일치로 나오지 않을까? 다른 거 뭔데?